안녕하세요. 오늘은 뼈 건강에 좋은 건강보조식품인 난각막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난각막은 계란 껍데기와 흰자 사이에 있는 얇은 막으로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관절과 피부, 뼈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럼 난각막의 효능과 장단점, 그리고 복용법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난각막이란? 난각막은 계란의 껍데기와 흰자 사이에 있는 얇은 막으로 계란을 보호하고 신선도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막은 콜라겐, 엘라스틴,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황산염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인체 결합 조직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난각막의 효능으로는 관절 건강 개선, 난각막은 관절 건강에 매우 유익한 성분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콜라겐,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황산이 풍부하여 관절의 윤활을 도와 관절염과 같은 질환을 예방하고 이미 관절 통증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 탄력과 주름 개선, 난각막에는 천연 콜라겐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 세포 재생을 촉진시키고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피부의 주름을 완화하고 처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손톱과 모발 건강, 난각막에는 케라틴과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손톱과 모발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손톱이 자주 부러지거나 얇아지는 문제를 개선하고 모발의 윤기와 강도를 높여 건강하고 빛나는 머릿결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염 효과, 난각막은 항염 성분이 있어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이는 관절염이나 건선과 같은 만성 염증성 질환을 겪는 분들에게 특히 유익할 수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난각막에 포함된 다양한 영양소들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계절성 감기나 면역력이 저하되는 시기에 난각막을 섭취하면 면역 체계가 튼튼해져 외부 유해 요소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뼈 건강 강화, 난각막에는 칼슘과 같은 미네랄 성분이 풍부하여 뼈와 치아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골다공증이나 뼈 밀도 저하가 우려되는 중장년층에게 난각막은 자연스럽게 칼슘을 보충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통증 완화, 난각막은 관절이나 근육의 통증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이나 류머티스 관절염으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난각막은 자연스러운 통증 완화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상처 치유 촉진, 난각막에는 상처 치유를 촉진하는 성분들이 들어있어 피부나 조직이 손상되었을 때 재생 속도를 높여주고 상처를 빠르게 아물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관절의 가동성 증가, 난각막에 포함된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은 관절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은 관절액의 윤활을 도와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해줍니다. 콜라겐 합성 촉진, 난각막에 포함된 천연 콜라겐은 체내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노화를 늦추고 세포 재생을 촉진하여 몸의 젊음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소화기 건강 개선, 난각막의 일부 성분들은 소화기관에 좋은 영향을 미쳐 소화불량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난각막은 위와 장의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성 장 질환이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 항산화 효과, 난각막에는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피부와 신체 조직을 젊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난각막의 장점으로는 자연 유래 성분, 난각막은 계란에서 추출된 자연 유래 성분으로 인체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효능으로는 관절 건강, 피부 탄력, 면역력 강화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부작용이 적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큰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난각막의 단점 및 부작용입니다. 알레르기 반응, 계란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난각막 섭취 시 가려움, 발진 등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소화기 불편함, 일부 사람들은 난각막 섭취 시 가스, 복통, 구토 등의 소화기 불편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약물 상호작용, 난각막은 일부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며 특히 항응고제나 혈당 조절제를 복용하는 사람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난각막 복용법입니다. 난각막은 주로 캡슐이나 정제 형태로 섭취합니다. 일반적인 섭취량은 하루 오백에서 천 밀리그램이며 식사와 함께 섭취하거나 식사 직후에 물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복용 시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권장 복용량 준수, 제품 설명서에 명시된 복용법과 복용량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다 섭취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섭취, 난각막은 매일 꾸준히 섭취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식전, 식후, 공복 모두 상관없지만 위장장애를 피하기 위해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사와 상담, 특히 기존의 질환이 있거나 다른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난각막 복용 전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은 난각막은 관절과 피부, 뼈 건강을 지원하는 데 매우 유용한 성분입니다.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부작용이 적어 장기 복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개인에 따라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복용 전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저희 건강한 하루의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